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우엉을 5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를 껍질을 필러로 깎아내지 말고 이런 철수세미나 또는 까칠까칠한 수세미로 요거를 살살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닦아서 사용을 하면은 좋아요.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또는 칼 등으로다가 이렇게 살살 또 이렇게 긁어주면은 좋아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칼 등으로 다 이렇게 하니까 살살 껍질이 아주 얇게 잘 제거가 되어지거든요. 우엉은 가능한 한 조금 힘들어도 이렇게 피 우엉을 사서 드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이제 우엉을 깨끗하게 다 껍질을 제거를 했는데요. 이거를 이제 썰어서 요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엉을 이렇게 이제 껍질을 깨끗이 이제 벗겼잖아요. 이걸 가지고 슬라이스 해줄 거예요. 칼로 슬라이스 해도 되고요. 요런 슬라이스 채칼로다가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두꺼워서 이거를 반을 갈라가지고 슬라이스를 할게요. 이렇게 잘라서 또 이렇게 얇게 이렇게 썰어줘도 돼요. 편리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우엉을 다 썰었는데요. 이제 바로 이걸 가지고 이제 조리를 할 건데요. 물에다가 절대 헹구지 마세요. 식초물이나 이렇게 헹구는 거는 이제 갈변이 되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는 게 영양분을 잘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포도씨유나 식용유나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들기름을 3큰술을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들기름에다가 충분히 볶아줘야지 들기름의 향이 우엉에 싹 배어서 아주 맛있는 우엉조림이 되어집니다. 네, 이렇게 이제 우엉을 넣고요. 불을 켜줍니다. 지금 센 불에서 지금 볶아주고 있어요. 가스불을 사용하실 때는 중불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보면 이제 골고루 잘 볶아지듯이 이렇게 색이 좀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색깔이가 좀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러면은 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이제 볶은 다음에 이제 양념장을 해서 졸여주면은 아주 맛있는 우엉조림이 되어집니다. 인덕션에서 지금 강불에서 3분 정도 볶아줬거든요. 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불을 끄고요. 이제 양념장을 넣어서 졸여줄 건데요. 양조 간장이나 진간장을
60cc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멸치 다시마 육수를 한 컵 반을 넣어주세요. 네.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끓여주면 돼요. 너무 쉬워요, 우엉조림은. 만약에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여기다 청양고추를 좀 다져서 넣어주셔도 돼요. 끓여줄게요. 이제 여기다가 조청을 2큰술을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이제 졸여주면 돼요. 너무 쉽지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이게 양념과 그리고 육수의 배합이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주 맛있어요. 뚜껑은 이렇게 열어놓고 졸여줍니다. 졸여주면서 그냥 두지 말고 한 번씩 이렇게 뒤적뒤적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가을이 되면은 우엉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요럴 때 이제 우엉 조림을 해서도 많이 먹지만 이제 우엉을 가지고 또 많이 해서 저장을 해놓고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또 요리가 있어요. 그걸 다음번에 제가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지금 국물이 이제 거의 다 졸아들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불을 약간 이제 줄이고 통깨나 깨소금을 한 큰술 넣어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그래도 약간 국물이 조금 자작자작하게 있어야 돼요. 너무 바짝 졸이지 말고 이렇게 조금 자작자작하게 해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오늘 우엉조림을 이제 맛나게 했는데요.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가을에 밑반찬으로 두고 먹을 수 있는 우엉조림을 했는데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엉이 아주 들기름이 우엉에 싹 배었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고소하면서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식감이 적당하게 물렀기 때문에 딱 좋아요. 우엉을 이렇게 해서 먹으면 완전 밥도둑이에요. 제가 조청을 2큰술밖에 안 넣었기 때문에 달지 않아요. 그리고 간장에다가 졸이는 것보다는 육수를 넣어서 같이 이렇게 졸이면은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깊은 맛이 나고 아주 깔끔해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우엉조림을 해보았는데요. 우엉의 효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엉은 빈혈 예방에 좋은데요. 우엉에는 철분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빈혈 증세가 있는 분들이나 어지러움증이 있는 분들이 섭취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엉차로 만들어 꾸준하게 섭취하시면 더더욱 좋겠지요. 그리고 당뇨병 예방에 아주 좋은데요. 우엉에는 지질과 당분의 흡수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다 합니다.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고 해서 당뇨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되는데요. 우엉은 성장 발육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그렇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엉에는 철분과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생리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된다 합니다. 우엉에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의 증세를 완화시켜주는 그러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변비에도 도움이 된다 합니다. 왜냐하면 우엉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아주 좋다고 해요. 왜냐하면 우엉의 효능 중에는 체중을 감소시켜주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 체중을 감소시켜준대요. <laughs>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좋다라는 거죠. 우엉에 함유되어 있는 올리고당이 체중을 줄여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합니다. 그리고 피부 미용에 좋은데요. 우엉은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피부 미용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타틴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서 여드름이나 뾰루지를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여드름으로 인한 출혈을 멎게 해주고 소염작용을 해준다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우엉을 가지고 맛난 우엉조림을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